안녕하세요. 오늘은 리플코인 저와 같이 움직임 같이 살펴보실 건데, 트럼프 대통령이 자체 트럼프 코인과 트럼프 밈코인을 최근에 출시하면서 시장이 굉장히 떠들썩합니다. 그런데 지금 이 트럼프 코인으로 돈이 몰리는 상황 속에서 리플이 과연 어떤 움직임이 나타날까 궁금하신 분들 많으실 건데, 지금 우리 리플 홀더 분들이라면 지금 전고점 근처까지 온 리플을 팔아야 되는지 계속 보유해도 되는지 굉장히 고민이 많으실 거예요. 그런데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아직 팔 때가 이제 아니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고, 과연 리플이 향후 어떤 흐름을 보이게 될지 오늘 저와 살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본 영상 시작하기에 앞서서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제가 영상 제작에 더욱더 힘이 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리플이 과연 앞으로 어떻게 움직일 것이냐. 지금 이제 추세 흐름을 보셔야 되는데 오천 원 아래에서 이제 계속 머뭇거리고 있는 움직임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럼 이 오천 원에 뚫을 수 있을 것이냐? 중요한 건 트럼프 대통령이 드디어 취임을 했고, 트럼프는 현재 crypto president, 암호화폐 대통령으로 이제 불리면서 이제 트럼프 코인도 최근에 출시가 됐어요. 그리고 이제 트럼프 코인 쪽으로 이제 돈이 쏠리고 있는 이런 현상들이 나타나고 있는데, 하지만 지금 시장에 넘쳐 들어오고 있는 이런 돈들이 소수의 코인, 이제 트럼프 코인으로만 집중되게 하지는 않을 거예요. 왜 그러냐면 암호화폐는 본질적으로 이제 탈중앙화를 이제 기반으로 설계가 됐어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시장 자금이 특정 코인에만 집중되지 않고 여러 프로젝트로 자연스럽게 이제 분산되게 이제 해놨다라는 거거든요. 그리고 암호화폐 시장은 유동성이 지금 굉장히 높기 때문에 단기간에 급등한 코인을 이제 차익 실현이 나오면서 다른 코인으로 자금이 이동하는 순환매가 이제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결국 트럼프 코인에서 이제 차익 실현이 나오면서 다른 코인으로 이제 옮겨가는 이제 순환매 현상이 나타나게 된다라는 거죠. 그렇다면 유동성이 풍부한 이런 상황 속에서 리플은 결국 이제 신고가로 치고 올라갈 수밖에 없어요. 하지만 중요한 건 어떤 이제 코인이든 무한정 수직으로 올라갈 수는 없어요. 그리고 리플은 아직 매물 소화가 이제 덜 된 움직임이 나타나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이전에 물려 있었던 홀더들을 이제 털어내고 가야 되는데 밀었다가 이제 다시 가는 게 더 높이 올라갈 수가 있거든요. 그런데 홀더들이 지금 물량을 꽉 쥐고 이제 안 팔고 있어요. 지금까지 기다린 게 있는데 기대감이 이렇게 높은 상황 속에서 아까워서 이제 팔지 못하게 됩니다. 그런데 이렇게 이제 안 팔고 있으면 무거워서 이제 오르기가 쉽지가 않아요. 그래서 고래들이 이제 머리를 쓸 수가 있어요. 일단 한번 시세를 강하게 이제 터트려주면 홀더들이 팔려고 물량을 내놓기 시작할 겁니다. 그리고 시세를 터트렸다가 쭉 밀어버리면 안 팔고 기다렸던 홀더들이 실망하면서 추가적으로 물량을 이제 뺏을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시나리오가 리플이 이제 오천 원을 뚫고 한번 오를 때 여러분들이 매도를 하셨다가 고래들이 이제 쭉 밀어줄 때 리플에서 기회를 다시 잡으면 가벼워진 리플이 수익을 더욱 극대화시켜주는 움직임이 나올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돈의 흐름을 계속적으로 이제 체크하면서 우리 홀더분들께 일 차 단기 매도 타점 어디서 잡아야 되는지, 그리고 이제 재매수 타점은 어디에서 잡아야 되는지 이제 추후에 짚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